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돌아온 노래 로블록스 타임. 오늘 무슨 무엇? 자, 그럼 오늘은 해외에서 난리난 새로운 시뮬레이터 게임을 하러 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름하여 여기 있는 소닉 스피드 시뮬레이터! 여러분, 이거 놀랍게도 소닉의 제작사인 세가의 공식 라이센스를 지원받아 제작된 게임이라고 해요. 실제로 그래서 그런가, 아, 지금 내가 촬영하는 시점에 무려 팔만 명이 즐기고 있을 정도로 해외에서는 인기가 많은 게임입니다. 어쩌면 국내에서 히트칠지도? 자, 그럼 저는 일단 바로 스타트 해보도록 할게요. 와, 여러분 마치, 아, 지금 슈퍼소닉 투 나왔잖아. 그래가지고 이거 약간 홍보차 나온 그런 게임 같기도 해요. 야야야, 나 왜 캐릭터 굼뜨냐? 아, <laughs> 야, 왜 이렇게 캐릭터 굼떠? 아니, 이거 소닉 스피드가 아니잖아. 어? 아, 너무 느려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카오스 오브를 먹으면은, 자, 내가 경험치 찬다고 하는데, 어, 이거, 어, 이거 먹으면 좀 빨라지냐? 어휴, 어휴, 굼뜨러. 어? 어? 뭔가, 뭔가 이, 거북이 내 속도가? 어? 어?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어? 야, 이거! <laughs> 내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달려, 달려! 너굴몬 출동! 저기 보면 뭔가 큰 약간 서커스 원판 같은 게 있죠? 저거는 먹으면 경험치가 좀 확 오르는데 일단 저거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까? 도전해봅시다. 그리고 야! 아! 이 코스 뭐야! 와! 어! 나 못 가! 와! <laughs> 느려서 못 가요. <laughs> 아, 뭐야. 얘들아, 그래서 보면은 지금 설명을 읽어보니까, 자, 지금 기본은 달리면서 오브를 먹으면은 경험치하고 저를 더 빠르게 해주는 게 맞다고 해요. 다음 읽어보면은, 오, 그래서 중간중간 이게 기믹 같은 게 보이는데, 자, 뭐 점프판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약간 러닝머신 같은 거 있는 것 같고요. 그래, 여기 있는 거 먹으면은 대량 경험치를 먹을 수 있다. 이것도 확실하고. 그리고 환생이 있다고 하는데, 환생을 하면은 레벨 일로 돌아오지만은 최대, 최대 올릴 수 있는 레벨이 늘어난다고 하고, 그리고 이 속도치도 좀 더 늘어난다고 하네요. 그리고 레이싱 설명. 야, 그리고 지금 여기 컨트롤 보니까, 아, 야, 이거 시프트 누르면은 속도가 빨라지네. 아, 이제 알았네. 오, 뭐야, 뭐야, 오! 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거 빨라진 거 아니야. 아직 안 돼, 안 돼. 어? <laughs> 이거 그거잖아. 그 소닉 막 굴르면서 속도 빨라지는 거. 자, 한번 굴러볼까? 잉! 가자! <laughs> 이거 완전 그 소닉 그 자체 아니야? <laughs> 아, 예전에 소닉 많이 했었는데 여러분도 소닉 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영화랑도 그렇고, 그리고 사실 소닉은 좀 약간 푸나펑의 소닉 점 이엑스이로 유명해서지. 그렇습니다. 야, 그래서 아까 일 렙 때 내가 아니야. 전에 알던 내가 아니야. 자, 우리 한번 레벨 좀 더 올려봅시다. 자, 더 올리고 만나도록 해. 우리 가자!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 십오를 달성했습니다! 예헤! 뭐야, 이거 나갔다 들어오니까 그거 초기화 된다. 그, 이또 오브들 초기화 되네요. 자, 그러면 일단 저희 목표, 저기는 오비로 한번 가볼까요? 점프맵으로 고시! 예헤! 어? 여긴 점프를 두 번 눌러서 가라고 하네? 와! 와, 뭐야! 와, 뭐야, 뭐야! 야, 이거 맵 특이해, 엄청! 야, 야, 이거 좀 점프맵, 점프맵! 와! 야, 한 번도 못 본, 진짜 특이한 점프맵! 와, 그리고! 와! 깨가지고! 보상! 천골 얻었습니다! 대박이다! 와! 야, 이거 점프맵 완전 신기해! 어? 내가 못 본 그런 형태 점프맵! 대박! 어떻게 이러면 안 오지? 자, 그래서 그린의 오비 가뿐하게 급발했어요. 오, 재밌다, 재밌다. <laughs> 자, 그럼 월드 혹시 갈 수 있는지 한번 볼까? 로스트 밸리 오비를 깨라고 하네? 로스트 밸리 오비는 어디 있을까? 아주 정확히 모르겠네. 그래서 뭔가 우리가 지금 했던 저기 있는 오비 말고도 그 다른 오비 그 점프맵 종류 좀 여러 번, 여러 개 있는 것 같아요. 그치? 어? 이건가? 나 아까 여기 안 가봤잖아. 그치? 자, 가봅시다. 고고싱! 그러네. 점프맵 여러 개 있네. 자, 점프 누르고. 오! 점프를 누른 채로 홀드하면 이런 식으로. 오, 점프하면서 뺑뺑 도는구나. 뱅글뱅글뱅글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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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뱅글뱅글. <laughs> 한 번 더. 예헤! 한 번 더. 위에 뭐 있나? 없죠? 오, 조심, 조심, 조심. 어, 어, 안 돼! 안 돼! <laughs> 이러면 실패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한 번 더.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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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는 정말 점프맵에 재능이 없을지도. 그래서 여러분 어느 정도 첫인상을 살펴본 것 같긴 한데, 근데 여기 상점 있잖아. 상점에 뭐 팔까 궁금하잖아? 상점에 보니까, 왜? Plus two pet slot? Pet slot은 뭐죠? 아니, pet slot이 왜, 왜 있지? 이게 뭐 펫 같은 것도 파나? 자, 그래서 지금 삼백사십구 로벅스 지르면은 그 max 레벨을 아예 그 제한치를 없애는 것도 있고, 천삼백구십구 로벅스 치면은 환생을 한 번 했을 때 두 번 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네요. 그리고, 어? 뭐야? 야, 지금 칠백구십구 로벅스 하면, 아, 두 배로 레벨을 먹을 수 있다. 야, 이걸 사야지! 아, 이걸 안 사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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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건 뭐야, 부스트? 자, 그래서 마그넷 부스트를 사면은 삼십 분 동안 그 주변에 있는 오브하고 링을 먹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오, <laughs> 삼십 분 동안? 근데 백사십구 로벅스? 아, 싸지 않은데요? 자, 그러면서 먹고 한번 파밍해볼까? 아, 한번 해봐야죠! <laughs> 자, 밑에 있는 거 다 먹고 한번 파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와! <laughs> 이제 주변만 지나면 자동으로 코인이 보입니다. 이 맛이지. 이 맛이지. 뭐야, 그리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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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레벨 오르는 거 봐! 아, 미쳤어! 뭐야, 이거! <laughs> 야, 대박! 겨우 쭉쭉 오른다! 야호! 야, 이거 세 배 이게 마그넷 힘인가? 야, 아이들아, 다 나에게 오렴. 오브들아! 나에게 오렴! 그래, 그래, 나야, 나! 야, 저기 그린, 그린 오브 쓰리도 있네. 그치, 그치. 자, 일단 좀 먹어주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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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원 하나 있는 거 아까 못 먹었던 것들. 자.
야, 레벨 쭉쭉 오른다! 가자! 이 맛이지! 아, 여기가 로스트베리 오브구나. 이거를 이제 이십오 레벨 찍으면은 도전할 수 있는데, 저거를 깨면 이제 다음 그걸로 갈 수 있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요. 어? 나 이십오 레벨 있는데? 바로 도전? 바로 도전! 고고싱! 야, 근데 이거 나 깰 수 있냐? 아, 못 깰 거 못 깼으니까. 어. 해봅시다. 오, 여기 뭐야? 어, 떨려. 자, 여기서 타고, 땡겨, 땡겨, 땡겨. 호이! 와! 와! 이거 뭐야! 엄마! 아, 까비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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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어, 됐다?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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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 거야? 오, 뭐야? 야, 새로운 월드! 로스트베리로 도착했습니다! 예헤이! 오브들아 모여라. 다 내 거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레벨 쭉 오르는 거야. 쭉 오르는 거요. 나 속도 빨라지고 보세요! 와! <laughs> 대박! 경험치가 내 손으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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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 뭐야, 이거. 이 폭, 이 폭 레벨은 뭔데? 어? 아니, 감당할 수 없는데, 이거? 어? 야, 이게 로복심이야? 야, 야, 그리고, 야, 야, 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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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빨라! 속도 빨라! <laughs> 아까의 전에 너무나 잊었어요. 와! 와! 이거 뭐야! 다 내 거다! <laughs> 와! <laughs> 야, 나, 오, 나 그래서, 나 지금 max 레벨 올랐어. 이거 지금, 이거 환승해야 돼, 환승. <laughs> 아, 환승하면은 칠천 원에, 그리고 또 이제 max 레벨 칠십오로 누르고요. 자, 여기에 환승 한 번 더 누르고, 자, 이제 경험치가 두 배씩 오른답니다. 오, 환승해야 되나? 환승합시다. 천삼백구십구 로벅스를 사고 말이죠. <laughs> 너굴몬 환생! 나 다시 태어났어. 너무 느리요. 하지만 금방 오르겠지. 믿고 있습니다. 어? 자, 여러분, 그래가지고 지금, 오, 여기를 보니까 여기에 뭔가 팩 같은 게 있는 것 같죠? 이거 한번 사보도록 할까? 뭐가 나오는 거지? 짠짜잔 짠짠짠 짠짜잔 그린차오 <laughs> uncommon 획득했는데요. 야, 이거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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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런 얻으면 뭐 달라지는 건가? Pet equip. 어, 여러분, 펫을 차면은 지금 경험치 십오가 오르고, 그리고 동전 일이 오른다는데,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거 뭐 먹을 때마다 이런 식으로 찬다는 건지 그건 정확히 모르겠는데, 다음부터 먹게 되니까, 야! 이런 식으로 펫 찹니다. 아하! 되게 재밌다. 이십일 렙 또. 오, 잘 만들었어요. 아, 그치? 야, 이런 식으로 뭔가 펫 시스템도 존재하고, 그리고 막 그거 막 엄청 현질을 유도하는 그런 느낌 아닌 한데? 아, 근데 모르겠어. 이거 좀 아직 진행을 많이, 많이 안 해서 그런지. 아, 나쁘지 않다. 아, 일단 천인공 괜찮은, 괜찮은 것 같은데. 하나 더 뽑을까? 갑시다.
짠짠짠짠짠짠짠. 어! 레어! 퍼플 차 얻었다! 게이드? 이거 몇 퍼야? 칠 퍼센트 얻었다! 야하! 나이다! 야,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펫뿐만 아니라 지금 트레일이라 해가지고, 그 내가 지금 이게 뛰는 거 있잖아. 이 뛰는 자국도 뭔가 이거 바꾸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아주 마음에 들어, 아주 마음에 들어. 야, 그리고 나 마지막으로 궁금했던 게, 지금 여기 있는, 이건 뭐야? 나 지금 소닉하고 아까 그 테일즈 있잖아. 이거는 이제 각각 그린이라고 로스트밸리에서 뭔가 바, 바꿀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앞으로의 좀 그거 기대지 않습니까? 야, 이거는 영상 몇 번 더 올려볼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아주 아주 재밌는 게임 만나봤습니다. 내가 했던 그 중에 진짜 오, 손해볼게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아주 재밌어요. 이거 좀 레벨 열심히 올려보면서 자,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육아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자, 아무튼 여러분 지금까지 소닉 스피드 시뮬레이터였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로블록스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음에 봬요. 바이!